안녕하세요. 더존 그룹웨어 고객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일정을 등록하고 공유할 수 있는 공유 캘린더 생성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공유 캘린더는 하나의 캘린더에 직원들이 함께 일정을 등록하고 열람하며 공유할 수 있는 캘린더입니다. 공유 캘린더는 관리자 또는 마스터 메뉴에 일정 관리, 캘린더 관리 메뉴에서 생성 가능합니다. 캘린더 생성을 위해 공유 캘린더 생성 버튼을 클릭 후 하단 캘린더 정보의 필수 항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. 캘린더 정보 중 소유자는 공유 캘린더의 담당자로 캘린더의 명칭, 설명을 수정할 수 있으며 캘린더의 관리자, 참여자, 공개자를 설정하고 관리할 수 있는 권한을 갖습니다. 다음으로 캘린더의 관리자, 참여자, 공개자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. 관리자는 소유주와 같은 기능으로 캘린더를 설정하고 관리할 수 있으며 참여자는 일정 등록 및 일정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. 공개자는 캘린더에 등록된 일정을 열람만 할 수 있습니다. 각 항목의 선택 버튼을 클릭하여 조직도에서 필요한 구성원들을 선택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. 저장된 캘린더는 상단 캘린더 리스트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캘린더의 정보 수정이 필요한 경우 캘린더 리스트에서 캘린더 선택 후 하단의 정보 수정 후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. 만약 캘린더 삭제가 필요한 경우에는 캘린더를 선택 후 우측 삭제 버튼을 클릭하면 캘린더가 삭제되며 캘린더를 삭제하면 등록된 일정도 모두 삭제되는 점 참고하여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사용자의 일정 메뉴로 이동하여 생성된 공유 일정을 확인하시면 생성된 공유 캘린더가 확인되어 일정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.
추가로 캘린더의 소유자 또는 관리자는 사용자 메뉴에서도 캘린더의 관리가 가능하며 좌측 메뉴 중 환경 설정의 캘린더 관리로 이동하여 공유 일정 항목에서 캘린더 리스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공유받은 캘린더 목록에는 본인이 포함된 공유 캘린더의 리스트가 노출되며 캘린더의 소유자 또는 관리자로 설정되어 있는 캘린더에 한해 캘린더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. 만약 사용자 메뉴에서 캘린더 관리 메뉴가 노출이 안 된다면 관리자 또는 마스터 메뉴에서 메뉴 권한 설정을 확인하여 메뉴 권한을 부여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